예, 우리 해담 마을은 예, 강원도 양양군 서면 서림리에 예, 있는 체험 마을입니다.
지치고 나른해지기 쉬운 여름. 하지만 해담 마을엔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남편 너 이리 와봐. 딱 다 죽었어. <laughs>
시원하게 계곡 물속을 달리는 짜릿한 체험. 자, 그럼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떠나볼까요?
哦哦，好赞耶！其实很刺激啊，一定湿的。对啊，那个看是一定湿的啦，会不会好不好玩？好玩，超好玩，全湿了，也湿，脸都湿了。
连头发而
对啊，很刺激啊，
而且而且距离很长，我觉得很划算。它不会只是冲一下而已，它绕的路很长，对啊，所以我觉得。
而且刚才
It's really fun and interesting.
英文再多讲一点。
Exciting! Excellent!
체험이 있는 날, 주민들의 점심시간은 유난히 짧습니다. 안내를 기다리는 손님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지. 요, 요게 하고 요게 하고 보이지? 어, 그 저기 저 이렇게 종이 보이나? 이제 한번 쏴봐. 그렇지. 어디 맞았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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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요.
나갔어요. 주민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사격 체험은 방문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너 남편 너 이리 와봐. 딱 다 죽었어. <laughs>
산과 계곡이 전부였던 강원도의 외딴 산골 마을. 이 마을이 사람들이 찾아오고 싶은 즐거운 체험 마을로 바뀐 건 바로 주민들의 의지 때문인데요. 지금도 함께 힘을 모아 땀 흘리며 일할 해담마을 주민들. 그 열정이 여름보다 뜨겁습니다.